지금 캠핑장에 도착을 했고요. 캠핑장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조금 노후돼가지고 그 이모님이 집 안에서 텐트 치고 자라 그러셔가지고 텐트를 집 안에서 치고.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구독자 10만 명, 10만 명씩 20만 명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서워.
오늘은 구독자 10만 명, 쌍 10만 명 기념 캠핑 방송입니다. 캠핑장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있을지 모르지만 캠핑장이에요.
아니야.
자, 고기랑 술을 준비했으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즐겁게 즐겨보도록 하고요. 요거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와이프가 쌍십만 기념 케이크를 <laughs> 준비했어요.
우리 박수 쳐. 뛰지 말고.
자, 보시면은 여기까지 가리면 10이죠?
<laughs>
쌍십만. 네.
아니, 우리 동네에 빵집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초를 구하러 다니다가 못 구해서.
여보, 이거 샤니 거야?
아, 몰라.
<laughs>
<laughs> 숟가락 꼽아봤는데 우리 능력 있는 편집자님께서 초를 합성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 여기 초 좀 합성해주세요, 편집자님. 여기 이렇게
너무 맛있어.
쌍십만을 축하합니다.
와! 노래 불러. 시작. 10만 축하합니다.
쌍십만,
10만 축하합니다.
쌍십만, 쌍십만,
노래를 불러야지. 사랑하는 우리 여보.
쌍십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 불어. 어이구, 잘 부네.
자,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축하해, 여보.
여보, 같이 해.
우리 같이 해.
보리 같이 해. 일로와. 보리 손. 옳지. 가자. 보리 손. 가자. Let's go.
쓱싹 쓱싹. <laughs> 우리 약간 거지 같아, 오빠.
10만.
축하해.
와, 물결표 축하해.
자, 고기를 먹어보죠.
불을
자, 이제 불을 올리고 우리 요리사님께서 요리를 해주실 겁니다.
올려놔.
오늘 준비한 고기 소개 좀 해주세요.
무슨 무슨 고기 사셨죠?
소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살치살이랑 항정살. 그런 펜션들은 다 멀더라고요. 막 강원도 막 이런데.
여보, 연기 나는데? 괜찮은 거야?
너무 센가?
괜찮은 거야 이거?
보리 텐트 동생이 사줬어요.
여보, 이거 저거 켜지는 거 아니야? 스프링클러 켜지면 난리나 이거.
근데 원래 열 이렇게 세지 않은데? 왜 이렇게 세지?
얼른 올려 고기를. 자, 캠핑 느낌이 물씬 나죠? 젓가락도 나무 젓가락으로 준비했고요. 컵도 종이컵으로. 아, 물씬 나는 게 아니라 캠핑 왔죠 저희? 예.
정, 잘.
<laughs> 말 조심해.
네.
맥주 까기.
자, 소주 소리 안 들려? 소고기는 빨리 올려서 빨리 빨리 후딱 먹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를 천천히 구워서 먹자.
바람
아니, 나 배고파 죽겠어.
10만 명 기념으로.
075님 고기 하나. 자, 아,
라고 하고 돼지가 먹습니다. 이거 익었어요, 뭐. 다 익었어, 다 먹어.
응. 맞아.
어느덧 쌍 10만.
고맙습니다.
와, 보평 거기 어디 캠핑장이야. 야경 겁나 좋다.
자기 무당벌레 같아, 무당벌레.
제 집이에요. 날개를 피면 날아갈 수 있지요.
<laughs> 아니, 빨간 거 나올 때 무당벌레 같아.
형보리한테 간식 줘. 간식은 몇 개월부터 줘야 돼?
어?
여보 한잔해. 너 이렇게 가득 따라 놓으면 술을.
아니.
응.
역시 캠핑은 이 맛이지. 어? 이걸로 10만 써야 되겠다.
형보리는 뭐 없어?
자기 오빠 오늘 하루 종일 그 빵집 햄버거 하나 먹고 굶었어요.
아예 안 된다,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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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같은 거. 안 돼.
왜?
안 돼.
음식 갖고 장난치.
캠핑엔 김치도.
저는 오빠가 나오지 말라고 했는데 이렇게라도
나오지 마.
얼굴을 비추고자 한번 욕심을 부려봤어요.
여보, 안 먹어? 안 먹으면 내가 먹어.
먹어 먹어.
내년 2월 21일? 아니 2월 13일인가 2월 21일인가가 10년째. 오! 10만 구독자, 10만 팔로워, 10년!
보리야, 보리야, 왜 개로 태어났니? 존나 불쌍해. 와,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얘한테 막 그런 말.
야, 얘가 이런 때만 불쌍해 보이지 다음 때는 사람 이겨. 청소하고 있으면 눈 껌뻑거리면서 자고 있지. 왜 그래 보리야? 놀랬어 왜? 왜 그랬어? 왜 놀랬어? 어, 왜 놀랬어? 뭐 줘? 뭐 줄까?
불판에 복어용 올라갑니다.
여보, 이거 얼마나 한 거야? 반했어?
다 했는데 내가 아까 밥 먹고.
뭐야, 나 먹어보지도 못했는데 이거 그냥 술안주를 이렇게 하면은 나 장모님만.
아니면 좀 덜어서 안주로 먹고 내일 먹어.
끝까지 버티는 사람한테 도네입금 통장 넘겨주기
야, 미워.
징징거려.
어때?
장모님이 나 먹으라고 해주신 건데 이거 자기 다 먹고서 밥 맞는 거. 와, 장모님 육개장 진짜 미쳤다.
이거 엄마가 끓인 육개장. 맛있지?
와, 진짜 미쳤어. 와.
오빠 방구? 연애할 땐 이렇게 안 꼈는데.
무슨 말이야.
사기 결혼 아닐까? 사실.
애들 내 방구에 대한 판타지가 있어요, 뭐.
방구에 대한 판타지는 어떤 느낌이야?
탄생의 신비 JM수 주니어.
막 이렇게.
<laughs> 더 싫어. 그냥 지금처럼 꽉 이렇게 끼라고.
여보! 전부 다 말하면 어떡해.
한 척이 없으니까 제발.
자다가 깰 정도예요, 방구가. 꽉! 그러니까 더 싫은 건 뭔지 아세요? 그냥 방구 끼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어머! 이게 무슨 소리야 맨날 이상한 짓 해. 그냥 가만히나 있지.
와,
보리형 방구에서 CS가스가 나온다는 판타지가 있어요.
여보! 지진 났나 봐! 맨날.
윗집에서 이렇게 크게 막. 여보, 이거 불 왜 켰어?
나 소세지 구워 먹는 거.
야, 이거 하나 때문에 불 다 켜는 건 너무 아깝다. 여기다 넣었다 빼.
님들 아까 이 돼지가 저 고기 구울 때 소고기 다 먹은 거 보셨어요? 저 소고기 2개 먹었어요. 보셨죠?
취한 척 하는 거야. 이거 안 취한 척 안 하면은 재미없어.
아 그럼 난 취했으니까 자기가 이거 좀 치워. 나 취했어. 아, 나 술이 너무 약해서.
그 재미가 없잖아.
<laughs> 나 취해, 여보.
애들, 여보, 애들이 그러나.
나 먼저 잘게. <laughs> 꽐라 대회. 아, 죄송한데 그 텐트. 보리야, 오줌 싸 거기다가. 아빠 얼굴에 쉬 해. 쉬, 쉬.
안녕하세요. 코너 속의 코너 10만 유튜브 그리고 10만 팔로워 트위치 기념 쌍10만 기념 커뮤니티 Q&A 시간이 왔습니다.
아, 너무 궁금했어요.
잠시만요. 배가 너무 나와서 제가 술을 좀 먹어서 약간 마탱이가 간 거 이해해 주시고, 자, 프로포즈 썰, 급식 시절 맞짱 썰, 엄빠랑 싸운 썰, 옛썰, 칫썰, 마데카 썰.
뭐예요?
다음, 형 몇 시간씩 컴퓨터 하면은 몸이 안 아파? 이프님이 어떻게 챙겨주길래 이렇게 빵빵해?
그것은 제가 대답하죠. 엄청 빨리 먹어요, 밥을. 밥을 보통은 한 5분 안에 다 먹는 것 같아요. 밥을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마셔버린달까? 그래서 살이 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누워, 밥 먹고. 살 안 찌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밥을 5분 안에 먹고 누우면은 살이 찝니다. 차린 보람도 없이 밥을 마셔버리기 때문에 안 차리죠, 이제.
어렸을 때 컴퓨터 한번 잡으면은 한 14시간, 15시간씩 했어요. 그때는 방송도 안 했고 그냥 게임이 좋아서 RPG 게임, 뭐 리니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부터 해서 뭐 별의별 거 그냥 새로 나오는 게임들, 지금 스팀으로 나오는 패키지 게임들부터 해서 막 삼국지 뭐 이런 거 밤새서 어떻게 할지 하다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밤새서 게임을 하고 학교 가서 공책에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삼국지 할 때 어떻게 적을 더 빠르게 잘 죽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여포를 영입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거를 연구하는 거를 막 책에다가 혼자 막 쓰면서 막 낙서처럼 막 써가지고 그래서 그걸 집에 와서 하고 막 그랬었어요.
굳어버려?
그래서 하도 오랫동안 그렇게 방송을 해서 그 게임을 하고 앉아서 있어서 앉아있는 거는 괜찮은데 하도 앉아있다 보니까 나이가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먹으니까 한 30대 정도 되니까 몸이 어딘가 한 군데씩 고장이 나요. 잠깐 잠깐씩. 근데 지금 최근에 느끼는 게 내가 한 40대 정도 돼서도 이 상태로 계속 운동 안 하고 계속 방송을 하고 있으면 결국에는 지금 잠깐 잠깐 아프고 말고 막 2, 3일 정도 아프고 마는 이런 곳들이 계속 아프고 아프고 계속 고장이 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10만 구독자 중 달성하기까지 과정 중 가장 고마운 사람 한 명을 뽑자면?
우리 와이프야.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우리 와이프가 제일 고맙죠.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해요? 평소에도 이프님한테 밥을 차려주나요? 전혀 한 번 안 차려주고요. 장수세끼 때만 차려줘요. 그래서 장수세끼를 하는 이유가 내가 밥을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나. 한 달에 몇 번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추워?
아니, 나 곰같이 나오길래 깜짝 놀랐어.
김장은 언제 하나요? 배추 철이 오면 하겠습니다. 형 모습을 보면 결혼하고 싶어지는데 어떻게 해? 결혼이야 진짜.
뭐야?
왜 뭐가?
손가락 부러뜨린다. <laughs>
결혼이야.
발가락은 짧아서 못하겠지.
안 돼. 결혼이야 본인들이 사랑하고 좋아하면 할 수 있죠. 근데 글쎄요. 좋아하면 사랑할 수 있죠.
<laughs> 아, 그렇게 얼버무리면 내가 뭐가 돼? 님들 분명히 말해, 결혼하지 마세요.
방송하시면서 가장 보람찰 때는 언제인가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글쎄요.
춤출 때. <laughs> 춤을 출 수 있을 때.
뭐가 제일 보람찰까? 어떤 사람들이 갑자기 나 때문에 변했다 그럴 때? 그런 때가 보람차죠. 현재 허리둘레 어떻게 되나요? 36이요?
34라고 해. 자기 이미지가 있잖아.
34요. 내 배 둘레에 대한 판타지가 있어 애들이. 자, 유튜브 분들의 Q&A는 다 소화를 했습니다.
나는 오빠가 이 일을 해서 너무너무 좋은 게 이렇게 같이 얘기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막 좋은 서로 막 기분 좋은 얘기를 나누면서 이렇게 얘기한다는 게 난 너무너무 행복해. 그래서 나 장수세끼 할 때 너무 좋아.
안 물어봤잖아.
너한테 말한 거 아니니까 넌 누워.
저 안 취했는데요?
정신이 들기 전에 <laughs> 설거지를.
저 안 취했는데요?
정신이 들면 하기 싫어지니까. 어? 여보.
야, 똥꼬 냄새나 이씨.
똥꼬 닦아줬어, 내가.
아, 비켜. 냄새나 이씨. 아, 뭐야 이게 무슨 냄새야. 새우젓 냄새나.
우리 보리 진짜 똑똑하네.
아, 냄새나. 비켜.
했는데 지금 복어 형 정말 행복해 보여요 히히으.
아, 진짜요? 음. 어, 여보.
돈 냄새가 난다.
<laughs>
Everybody fucking fucking 마음지기.
미친 거 아니야? 여보, 미친 거 아니야? 뭐 했어?
나 이뻐? 나 이뻐? 나 이뻐?
그냥 자.
응.
자면 좋겠어.
어.
나 이마트 진짜 좋아해. 오빠 캠핑 오니까 정말 좋다.
아, 추워.
오빠도 자고.
아, 춥다. 캠핑 역시.
오빤 자고, 보리도 자고, 나만 안 자고. 정말 좋다. 너무 좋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방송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플레이 할게요. 다들 좋은 저녁 되시고 잘 자요. 왜? 뭐야? 인사해, 여보.
님들
안녕.
고마워요. 항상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항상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오빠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